식물의 그 학명에 대해서 우리 많이 배워봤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먼저는 왜 학명을 사용할까라는 그런 질문과요. 그리고 학명은 어떻게 구성이 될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시죠. 자, 식물의 이름을 짓는 것. 이게 이제 식물의 그 분류학인데요. 왜 학명이 필요로 할까요? 그것은 그 일반명, 이제 common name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아주 모호하고 혼란스럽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일반명에 지금 이렇게 그 왼쪽에 보면요. 이런 그 모든 종들이 다섯 개의 이 종이 wintergreen이라는 common name으로 지금까지 사용이 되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굉장히 혼란스럽죠. 그런데 이제 이 scientific name, 학명으로 하면은 명확한 표준을 잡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학명은 전 세계 어디에서나 하나의 종에 대해 오직 하나의 이름만을 허용하는 이 생물학의 표준이 된 것입니다. 린네 이명법, 이것은 아주 혁명적이었는데요. 1753년 식물의 종, Species Plantarum에서 시작된 표준 방법입니다. 이 학명은 앞쪽은 속명, genus가 쓰이게 되고요. 여기에는 제일 앞쪽은 대문자가 쓰이게 됩니다. 학명은 모두 이타릭체로 쓰이게 되는데요. 자, 이 속명이 있고 그 다음에 종명이 여기 들어가게 됩니다. Specific epithet인데요. 종소명이라고 부르죠. 이것은 일종의 형용사입니다. 그리고 이건 모두 소문자고 마찬가지로 이타릭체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L, 점, 이것은 명명자를 일컫는 것입니다. 린네 약자로 지금 여기에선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이건요, 식물학의 헌법이라고 불려질 수 있는 셴젠의 규약에서 시작이 되는 건데요.
지금에 와서는 전자출판도 허용하고요. 그 다음에 균류 및 잡종에 관련해서도 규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형 선정 규칙이 있어서요. 기계적 선정 방식에 대한 새로운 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규약은, the code는요, 식물 이름의 정확성을 판단하는 공식적인 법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International Code of Nomenclature for Algae, Fungi and Plants 해서 이렇게 셴젠 Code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식물 라틴어는 이미 죽은 언어이죠. 사어라고 합니다. Dead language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의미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멸의 언어라고도 불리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는 과학적 언어로 적합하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먼저 한번 알아보시면요. 이 젠더와 이 수의 일치가 있습니다. 먼저 남성은요, masculine, 남성은 여기서 us가 이제 뒤에 붙게 되고요. 그래서 rubus. 그 다음에 여성적인 의미는요, feminae. 자, rosa 해서 a가 붙는 게 지금 여성적 의미가 있고요. 중성적 의미는요, um이 붙습니다. Lilium. 그래서 us, a, um, us, a, um 이라고 여러분들 외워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남성, 여성, 중성. 그래서 rubus, rosa, lilium 이 세 가지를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식물학 라틴어는 23개의 알파벳 JUWK도 포함시켜서 23개의 알파벳을 모두 사용하고요. 문법보다는 설명에 최적화된 기술적 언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종명으로 가서는요, Decoding the Epithet라고 해서 여기에는 먼저 그 컬러, 특징, shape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rubra 이러면 붉은색, 그 다음에 서식지도 이제 표현을 해주는데 habitat, palustris, palustris 늪지에 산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인물의 헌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Kalmia 이런 것은 bitter calm을 기르기 위해서 kalmia. 그리고 신화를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안드로메다에서 습지의 바위 섬의 핀 꽃을 신화 속 공주에 비유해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종명은 특징이나 서식지, 그리고 인물의 헌정, 그리고 신화 이런 여러 가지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 분류는 아주 계급적입니다. 아주 질서가 잘 잡혀져 있죠. 그래서 분류학은 taxonomy는요, 그룹을 짓는 과학입니다. 또한 명명법은 nomenclature, 명명법은 이름을 붙이는 규칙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익숙하실 겁니다. 종속, 과목, 강문계. 그래서 영어로는요, species, genus, family, order, class, division, kingdom. Species, genus, family, order, 그 다음에 class, division, kingdom 이렇게 되고요. 해서 종명 여기에서는 Quercus alba 해서 alba가 되고요. 그 다음에 속명은 Quercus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과명은요, Aceae가 붙습니다. 그래서 Fagaceae. 그 다음에 목, order는요, Ales가 붙습니다. 그래서 Fagales 이런 식으로 규칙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름의 물리적 기준으로는요, 여기에서 보시면 holotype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Holotype, 정기준 표본이죠. 정기준 표본. 저자가 지정한 단 하나의 기준 표본이 되는 것이고요. Isotype은요, 부기준 표본. 이것은 정기준 표본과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채집된 중복 표본을 isotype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lectotype은요, 선정 기준 표본으로 정기준 표본이 없을 때 원자료 중에서 선정된 표본을 lectotype, 선정 기준 표본이라고 합니다. 해서 학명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박물관에 보존된 실제 표본에 영구적으로 귀속되는 것입니다. 자, 이름의 물리적 기준 우리 한번 다시 holotype, isotype, lectotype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자, 그 다음에 자연적 변이를 variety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인간들이 육종을 한 것을 cultivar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VAR로 이렇게 써져 있는 것들을 가끔 보는데요. 이것은 품종이 아니고 변종, 자연적 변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variety, 자연적 변이는 씨앗으로 번식해도 형질이 유지가 되는 것. 이것을 변종, 일종의 이제 하나의 그 종으로 만들어져 가고 있는 그 그룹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Rosa rugosa variety alba라고 해서 이 하얀색 지금 해당화들을 모두 몽땅 이렇게 모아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cultivar는요, 인간들에 의해서 육종이 된 것으로 해서 Rosa, 그리고 여기는 따옴표, 외따옴표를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Rosa Peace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여기에서 이 품종명은 보통체를 쓰고 그리고 외따옴표를 쓰는 것에 잘 봐주시고요. 그리고 variety의 경우는 지금까지도 var 점을 써주고 여기 이제 보통체죠. 그리고 alba는 이거는 이타릭체로 써주게 됩니다. 그런 게 지금 변종과 품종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읽을 때는 형태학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잎의 모양을 가지고 이렇게 구분을 할 때는 피침형, lanceolate, 뭐 창처럼 생겼죠. 그 다음에 이제 난형, ovate, 그리고 이제 심장형, cordate 이렇게 나뉘어지기도 하고요. 잎의 가장자리의 모양을 보고 구분할 수도 있는데요. 마치 톱처럼 생긴 거, 그래서 거치형, serrate, 뭘 썰어서 그런다고 내가 농담으로 이야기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빨처럼 생겨가지고 치아형, dentate, 이빨 dental 이거 써서 오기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쭉 연결 그냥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전연해서 entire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꽃차례, 이것은 이제 inflorescence라고 하는데요. 이 꽃차례는 산형화서 해서 umbel 또는 수상화서 해서 spike, 그리고 이제 총상화서에서 raceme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꽃의 구조를 보면은 먼저 암술 부위를 보시면은 제일 위쪽에 stigma, 그 다음에 style, 그 다음에 ovary가 있죠. Stigma는 암술머리, 그 다음에 이 style은 지금 암술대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ovary는 지금 이제 씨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수술대는요, 수술대는 anther, 이 꽃밥, filament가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수술대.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 지금 화피는요, perianth. 그래서 여기는 지금 petal, 그 다음에 sepal, 그 다음에 receptacle, 이것이 지금 perianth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암술 부위는요, stigma, 그 다음에 style, ovary가 되고요. 지금 여기 지금 이제 style이 씨방이라고 잘못 나와 있네요. 이거 다시 또 수정을 해야 되겠네. 그리고 이제 수술은요, anther, filament, 그리고 이제 perianth는 이제 petal, sepal, 그 다음에 receptacle, 그 다음에 peduncle 해서 꽃자루까지 지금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채집과 기록에 있어서는요, 이것을 그 완벽한 표본은 여러분들 뿌리, 꽃, 열매를 꼭 포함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현장 기록은 GPS 좌표, 서식지 환경, 날짜, 채집자 이름이 꼭 들어가 줘야 하고요. 그리고 즉각적인 압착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채집 직후 프레스에 넣어서 건조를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끼류, 이 선태류는요, 압착하지 않고 종이봉투에 보관을 한답니다. 현대에 와서는요, 그 DNA를 이용해서 계통 발생을 연구를 하게 되는데요. 즉 분자 생물학의 도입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계통 발생학이 함께 합니다. Phylogenetics가 함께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이용해서 진화적 유형관계를 규명하기도 하죠. 분자 생물학 도입 DNA 부분에 있어서는요, 이게 사실 형태학적 분류의 그 한계를 이 DNA로 넘어서는 어떤 굉장히 처음에 이렇게 봤을 때는 정말 획기적이었었어요. 근데 이제 와서는 이제 뭐 아주 일반적인 기술이 되었죠. 그리고 cryptic species에서 겉보기는 같지만은 유전적으로 다른 숨겨진 종의 발견도 이 DNA와 그리고 phylogenetics 이런 것들이 모두 활발하게 이용되면서 이런 cryptic species가 이렇게 발견되기도 한답니다. 지금 생각하면 대략 한 20년 전에 그때 이렇게 그 DNA가 이 phylogenetics에 사용되는 상당히 초창기 시절에는 이게 참 대단하다는 그런 낭만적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자, 그리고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게 되면은 이렇게 자세히 적어야 되는데요. 이런 네 가지의 어떤 스텝을 한번 함께 이야기해 보시게요. 먼저는 발견을 하고 검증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verification, 전문가 검토를 하고 문헌 조사를 해서 이게 진짜 어떤 새 것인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유형을 지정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정기준 표본, 즉 holotype을 지정을 해주고 그리고 이것을 박물관에 기탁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기재문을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Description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라틴어나 영어로 해서 진단문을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publication을 해 주셔야죠. 그래서 유효 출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peer review 저널에 출판 및 등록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verification, 그 다음에 type designation, 그 다음에 description, 그 다음에 publication, 이 단계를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요, 글로벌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서 IPNI, International Plant Names Index Search 해서 IPNI 여기에 이제 등록이 돼야 돼요. 여기에는 이제 Family, Genus, 그리고 Species, 그 다음에 Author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판되지 않은 이름은 어떻게 보면 없는 이름으로 치는 거죠. 그래서 이 등록 과정을 거치고 나면요, 여기에 지금 전 세계 143만 개 이상의 식물 이름으로 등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의 공신력이 있는 인덱스가 여기 부여가 되는 건데, 다시 한번 IPNI에 이게 등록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은 어떤 식물의 이름의 중복 방지를 해주고요, 표준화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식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요, 자연의 질서를 이해하는 첫 걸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분류학은 고정된 것이 아니고요, 생명의 관계를 탐구하는 끊임없는 과정이 바로 이 분류학인 것입니다. 살아있는 과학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변할 수도 있다는 것을 전제해 주셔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분류학에 대해서, 식물 분류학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